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오늘 생각, 생활, 오늘 생각과 말과 행위로 지은 죄와 의무를 소홀히 한 죄를 자세히 살피고 그 가운데 버릇이 된 죄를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제가 죄를 지어 참으로 사랑받으셔야 할 하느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기에 악을 저지르고 선을 멀리한 모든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나이다. 하느님의 은총으로 속죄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으며 죄 지을 기회를 피하기로 굳게 다짐하오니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선 공로를 보시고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아멘. 만민의 구세주신 우리 주 예수, 성부께 태어나신 독생 성자여, 태초에 그 무엇도 창조되기 전 성부의 외아들로 태어나셨네. 성부의 빛이시요 광명이시며 창생에 가히 없는 희망이시니 온 세상 자녀들의 간절한 기도 끝없는 사랑으로 들어주소서. 세상에 구세되어 있지 마소서. 동정녀 태중에서 태어나실제 깨끗한 그 몸에서 사람 되시어 육신을 취하신 일 잊지 마소서. 한 해가 다시 돌아 오늘이 되어 구세주 태어나심 기억하오니 성부의 품을 떠나 내려오시어 세상을 구원하려 사람 되셨네. 하늘과 땅과 바다 소리 맞추고 그 안에 온갖 조물 가락 맞추어 구세주 보내주신 천주 성부께 기쁨의 찬미노래 읊어드리세. 주님의 값진 피로 구원된 우리 주님의 성탄 축일 기뻐들하며 드높은 가락으로 목청 돋우어 새로운 노래 불러 찬미드리세. 구세주 예수님께 영광 드리세. 동정녀 낳아주신 독생 성자와 성부와 성령께도 영광 드리세. 세세에 무궁토록 영광 드리세. 아멘. 시온의 딸들아 기뻐하고 예루살렘의 딸들아 즐겨 춤추어라. 주님께서 내 주께 이르셨나이다. 내가 너의 원수들을 너의 발판으로 삼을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주님이 당신 권능의 왕후를 시온에서 버치시리이다. 너의 원수들을 다스려라. 내 권능의 날에 주권이 너와 함께하리라. 거룩한 비 새벽품에서 나는 너를 낳았노라. 주님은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않으시리이다. 멜키세덱과 같이 너는 영원한 사제로다. 주님이 당신 오른쪽에 계시어 진노의 날에 임금들을 치시리이다. 민족들을 심판하시어 온통 죽음으로 채우시리이다. 넓은 들에서 머리들을 쳐부수시리이다. 그분은 길가에서 시냇물을 마시고 머리를 들어 올리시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시온의 딸들아 기뻐하고 예루살렘의 딸들아 즐겨 춤추어라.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진리의 근원이시며 그르침이 없으심으로 계시하신 진리를 교회가 가르치는 대로 굳게 믿나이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자비의 근원이시며 그르침이 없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하여 주실 구원의 은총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나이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사랑의 근원이시며 한없이 좋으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제 몸같이 사랑하나이다. 날마다 제게 새 생명을 주시는 주님, 저 혼자 힘으로는 이 어둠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받아들이고 자만하여 실수하지 않게 하소서. 행여 실수를 반복하더라도 저 자신을 미워하기보다는 실수를 통해 배우게 하소서. 제게 주어진 것들에 감사하며 다가오는 고통에서 도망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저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달아 저 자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그리고 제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게 하소서. 행동만 바꾸는 거짓 평화에 머물지 않고 진정한 회복의 길을 걷게 하시며 주님이 저를 사랑하시어 저와 함께 계심을 믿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하루도 이미 저물었나이다. 이제 저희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와 아, 이제 저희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주님을 흠숭하며 지금 이 순간까지 베풀어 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에게 강복하시고 지켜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